안녕하세요 여러분, 토동이 다육의 토동입니다. 오늘도 저는 일상으로 복귀를 했고요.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하루 또 시작되었죠? 다들 분주하고 또 바쁜 나날이겠지만 오늘 하루도 다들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마인드 컨트롤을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. 많이 웃자, 그리고 또 이제 일을 즐겁게 하자. 사실은 요즘 봄철이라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치고 좀 그 우울 모드가 자꾸 친구하자고 <laughs> 자꾸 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에 눈 뜨고 마인드 컨트롤을 많이 합니다. 많이 하면서 저를 다독이죠. 그리고 요렇게 제 일상의 복귀는 요 다육이와 함께 하는 거죠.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또 이 속에 묻혀서 하루가 바쁘게 바쁘게 지나갑니다. 하루 마무리 할 때쯤이면 정말 몸도 마음도 다 지칩니다. 그런데요, 요 녀석들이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든 이유는요, 벌써 제가 이 유튜브 한지 얼마 안 됐는데 구독자 수가 꽤 됐더라고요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래서 어제 하우스님 오셨을 때 제가 나눔을 하고 싶은데 너무 바빠서 나눔을 하우스님처럼 했다가는 시간도 못 맞추고 이것도 저것도 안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하고 의논을 드렸더니 저한테 하나라도 물건을 구매해 주신 분들한테 나눔을 하면 어떻겠느냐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이디어를 조금 냈어요. 여러분들 덕분에 또 제가 이렇게 좋은 일들이 자꾸 자꾸 일어나잖아요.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게 너무 소중하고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아이디어를 낸 게 뭐냐면, 이제 저한테 여러 가지를 또 구매해 주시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뭐라도 하나 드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부터 구매해 주시는 모든 분들 제가 몇 가지를 이렇게 나눠 드릴 건데요. 그 나눠 드리는 것 중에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그래서 뭐 흙을 구매해 주시든 다육이를 구매해 주시든 또는 화분을 구매해 주시든 어떤 것도 좋습니다. 저하고 인연됐던 모든 것들 구매하실 때 제가 한 열흘 정도, 열흘간만 여러분들과 함께 나눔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이 4월 6일이더라고요. 그래서 4월 6일부터 4월 16일까지 제가 저한테 모든 거 구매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이제 한 몇 가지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. 어떤 분은 꼭 필요하신 것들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거 하나씩 보내달라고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제가 원하시는 걸로 보내드릴게요. 큰 거는 아니지만 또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걸 함께 한다는 의미가 있으니까요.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많이 부족해요, 사실은. 지금도 이렇게 말하고 있으면서도 내가 혹시 실수하지 않나, <laughs> 또 내가 진실이 아닌 걸 <laughs> 얘기하는 건 아닌가, 이런 약간 두려움 그런 것도 있고 한데요. 그래도 잘 몰라서 그런 것도 있고 또 여러분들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거에 설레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오늘 4월 6일부터 4월 16일까지 제가 몇 가지 보여드릴 테니까 그 중에 구매하실 때 꼭 필요하신 거 저한테, 원래는 그냥 그 모든 분들 참가하는 걸로 하려고 그랬어요. 그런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정말 구매하신 분들이 못 갖고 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래도 저랑 제 거를 사랑해 주시고 했던 모든 분들 같이 하고 싶어서 오늘부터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제가 그 랜덤으로 보낼까 했는데, 그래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제가 보낼 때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짜잔! 이거 뭔지 아시죠? 제가 주로 그 여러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다육이 흙입니다. 다육이 흙이 됐든 또 야생화 흙이 됐든 또 뭐 그 화분이 됐든 어떤 것도 좋습니다. 저한테 인연이 돼서 뭘 하나라도 구매하신 분, 또 지금 4월 6일부터 4월 16일까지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그 원하시는 거 하나씩 드리려고 합니다.
첫 번째가요, 요 로얄 산야초입니다. 제 흙의 주 재료기도 하고요. 모르겠어요. 저는 지금 요거를 좀 적당하게 섞어서 흙 배합을 하고 있거든요. 제 흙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른 분들이 좋다고 하니까 제가 힘이 돼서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. 기존에 산야초보다는 한 가지 정도 더 들어간 걸로 알고 있고요. 요 녀석은 너무 많은 양을 섞는 건 안 좋지만 적당한 양을 섞어 가지고 쓰시면요, 야생화도 키우시는 분들, 야생화면 야생화, 다육이면 다육이, 화초 다 응용이 가능합니다. 어차피 제가 들어가는 주 재료들이요, 15가지 중에 거의 10가지는 지금 야생화에 심는, 야생화 흙으로 쓰는 재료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. 비율도 비슷하고요. 다육이도 그렇지만 야생화도 물마름이 좋은 것도 있어야 되고, 또 산성인 게 있어야 되고 중성인 게 있어야 되고 이렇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섞어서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렇게 요 산야초, 제가 이제 뭐 다육이 흙이 됐든 또 화분이 됐든 다육이가 됐든 어떤 걸 저한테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, 첫 번째가 요 로얄 산야초, 요렇게 해가지고 로얄 산야초 하나가 있고요. 요거는 천연 화산석입니다. 화산석 요것도 원하시면 요건 두 번째입니다. 요것도 밤색이에요. <laughs> 레드라고 되어 있죠? 그러니까 화산석이 이렇게 검정이 있고 그 다음에 레드, 밤색이 있어요. 그래서 어느 걸 원하셔도 됩니다. 어떤 걸 하셔도 상관이 없으니까 모든 주문 주실 때 원하시는 걸로 주문 주시면 제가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. 요거는 녹소토요. 녹소토는 지금 요렇게 보면은 다공질 흙으로 매우 가벼우며 고온 가공 및 살균 처리를 해준다고 하죠. 그래서 녹소토 필요하신 분들 어떤 걸 주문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용토 있습니다. 제가 용토를 사용하는 거는 제 흙에도 들어가는 요 용토인데요. 낙엽수라든가 퇴비 뭐 이런 것들 적당히 해가지고 만든 용토라서요. 정말 다육이도 잘 되고요. 그 다음에 일반 꽃도 잘 되고 화초도 잘 되고 야생화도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제 흙에 좀, 저는 용토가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. 15가지, 16가지 재료가 들어가다 보니까 용토 비율이 높진 않습니다. 그래서 조금 꽃밥이라든가 또 아이들 조금 크게 키우고 싶거나 뭐 그럴 때 요걸 조금 더 섞어주시면 좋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것도 또 품목에 들어가 있습니다. 어떤 걸 선택하셔도 괜찮습니다. 짜잔! 요거는 경석입니다. 한여름이 다가오고 있죠? 그 여름에 요게 찬 성분이 좀 있습니다. 경석은. 그리고 요 녀석도 기공이 가볍습니다. 아주 그 기공이 가볍고 통기성, 우수성이 좋아요. 원예 할 때 요게 도움을 많이 줍니다. 그래서 경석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. 자, 여러분 제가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가지 지금 보여드렸죠. 어떤 걸 주문 주셔도 주문하시면서 저는 요게 필요합니다, 요거요 하고 얘기해 주시면 제가 같이 4월 6일부터 4월 16일 열흘 동안 요거를 진행을 할 겁니다. 여러분 많이 함께 해주시고요. 여러분들 덕분에 또 토동이가 이렇게 많이 성장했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노력하고 또 신중하고 열심히 하는 토동이가 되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짜잔! 요거 뭘까요? <laughs> 제 동생이 응원차 또 이렇게 직접 요 수제 커피통, 차통을 만들어 줬어요. 너무 감사하고 또 동생한테도 고맙습니다. 요거는 두 번째 그 나눔을 할 겁니다. 저한테 구매하셨던 어떤 것도 좋고요. 뭐 다육이를 심었던 화분을 했던 상관없이 그걸로 인해서 심은 사진 한 장씩을 제 핸드폰 번호로 보내주세요. 010-5000번에 4336 <laughs> 제 번호로 그 영상을 하나씩 그 사진으로 보내주세요. 그럼 제가 편집해서 여러분들한테 올릴 거고요. 그 중에 두 분 추첨해 가지고요. 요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직접 동생이 만들어 준 거예요. 예쁘죠? 이렇게. 그래서 요런 커피통입니다. 그래서 사진 콘테스트를 꼭 하고 싶어요.
<laughs> 그러니까 함께 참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떤 것도 괜찮습니다. 제 흙을 구매하셔서 그 다육이를 심었든, 또 제 화분을 구매하셔서 그 야생화를 심었던 어떤 것도 괜찮습니다. 제 핸드폰으로 사진 한 장씩을 보내주시면요, 제가 요것도 4월 6일부터 4월 10일간 열흘 동안 할 겁니다. 그래서 열흘 동안 요 영상 보신 분들 꼭 참가해 주시고요. 토동이랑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